의문의 던전에 갇혀 인간형 마술기에 공격받은 힘숨찐 성진우 일행. 성진우 일행 앞에 알 수 없는 적이 계속 나타난다.
두 사람 다 정신 차리세요.
적을 물리치며 던전의 중심부로 이동하는 성진우 일행.
분위기가 다시 변했어. 일단 별다른 기척은 느껴지지 않는데. 어. 잠깐, 뭔가 이상해. 발걸음 소리가 들리지 않아. 잘 따라오고 있습니까?
서, 성진우 헌터님, 갑자기 알리시아님과 엠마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무슨 문제라도 있습니까? 지친 거라면 잠깐 쉬었다가... 어! 이건... 이그리트, 아이언, 베르! 헌터님들을 안전한 곳으로 옮겨...
알리시아님, 엠마!
젠장, 이미 늦은 건가? 자, 가자. 두 사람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닐 테니까. 이전 레이드에서 내가 겪었던 것과 같은 현상이라면 이곳으로 어렵지 않게 돌아올 수 있어. 마술을 전부 처리할 수 있다는 가정하에 말이지. S급 헌터이고 실력도 모자라지 않으니 정신만 똑바로 차리고 있다면 문제없을 텐데 마지막으로 봤던 둘의 상태가 조금 신경 쓰여.
이게, 이게 어떻게...
엘레나 헌터는 멀쩡해 보이네. 어떻게 멀쩡할 수 있지? S급 헌터 둘이 환각 마법에 빠진 것 같은 모습을 보였는데 D급에 불과한 헌터가 아무런 영향도 받지 않았다고? 수상해. 엘레나 헌터님은 아무런 이상 없으십니까?
이제 됐나요? 말로 해주시지, 위험하게. 그런 거로 절 어떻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나요?
너 그녀가 아니군. 정체가 뭐지?
인간의 가죽을 걸치고 있길 잘했네. 너같이 감이 좋은 녀석도 속일 수 있고 말이야.
주인님께서 처리하라고 한 건 세 명의 인간이었지만 또 다른 성공작을 봤으니 너도 그냥 둘 순 없지.
성공작? 저 녀석에게 알아낼 정보가 많겠어. 말해, 네 주인이라는 자가 대체 누구지? 실패작이니 성공작이니 하는 것들이 뭔지, 인간이 어떻게 마수로 변할 수 있는 건지 전부 빠짐없이 설명해야 할 거다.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직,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내가 실패작일 리가 없다고!
네 몸은 이미 가망이 없어.
닥쳐! 나는 아직 할 수 있어. 나는 성공적이야. 너 따위가 아니라 바로 내가! 주인님, 저를 버리지 마세요. 버려지고 싶지 않아요. 싫어, 싫어요. 사라지고 싶지 않아.
결국 또 이런 식으로 다시 원점이다. 시간이 제법 지났음에도 두 사람이 돌아오지 않다니. 역시 이동되기 전의 상태가 영향을 주고 있는 건가? 마수를 제대로 처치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야. 어쩐다. 두 사람이 자력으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으니 이동된 장소가 어디인지를 찾아야 하는데. 어쩌면 저게 아직 작동할지도 몰라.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여기는 처음 보는 장소. 저쪽에서 미약한 마력이 느껴진다. 가볼까?
오빠, 도망쳐!
엠마운터님,
너, 네가 오빠를, 모두를,
당신이 보고 있는 건 환각일 뿐입니다.
오빠를 돌려줘. 모두를 돌려줘!
야, 저 녀석이 원인이었나? 엠마운터님, 곧 깨어나게 해드리겠습니다. 좋아, 더 강해지겠어. 아! 끝내주지!
어라? 여, 여기가 어디지?
정신이 드십니까?
아! 깜짝이야!
엠마 헌터님은 조금 전까지 환각 마법에 빠져 계셨습니다. 이곳으로 이동된 수법도 제가 당했던 것과 동일하더군요.
아, 역시 방금 전까지 봤던 것 전부 환각이었구나.
였으면 좋겠어. 아니, 이건 꿈이야. 난 지독한 악몽을 꾸고 있는 거야.
널 위한 무덤이다! 나가는 문이 어디엔가 있을 겁니다. 찾아보도록 하죠.
어? 여기, 여기!
아, 언제 저기까지.
이게 나가는 문 아니야? 어, 꼭 게이트처럼 생겼네?
조심해, 엠마. 다른 공간과 연결되어 있을 수도 있어.
개미를 혼자서 쓸어버린 성진우도 같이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 그럼 나 먼저 들어간다.
엠마, 잠깐만.
태평한 건지 무모한 건지 아니면 그냥 생각이 없는 건가? 거대한 마력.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마력은 확실히 느껴지는데 설마 게이트가 사라졌어. 이 공간 내부에 새로운 적이 나타난 건가? 대체 어디에? 공간이 변했어. 저건 이전에 봤던 저것이 모든 일의 원흉일지도 모른다. 정체를 밝혀라.
요그문트, 시험관이다.
무엇을 시험하는 거지?
놈이 만들어낸 성공작이 정말로 그릇의 기능을 할 수 있는지.
성공작, 그릇? 대체 무슨 말이지? 상관없어. 내 방식대로 알아내면 되니까. 시험이라. 재밌네. 그렇다면 나도 널 시험해보겠어. 최근에 얻은 녀석들이 널 얼마나 괴롭힐 수 있을지.
하, 재미있군. 좋다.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다해 덤벼보거라.
저건 내 거다.
거의 완성되었군.
무슨 뜻이지?
곧 알게 될 거다. 그날이 될 때까지 망가지지 않기를 바라지.
놓치지 않는다.
놈이 만들어낸 성공작이 정말로 그릇의 기능을 할 수 있는지 거의 완성되었군.
그것이 무슨 뜻인지 곧 알아내주지. 그림자 교환.